지금 북한이 겉으로는 이렇게 잠수함도 움직이고 여러 가지 무기들을 전진 배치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적으로는 다른 기류가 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월 십일이 노동당 창건 칠십 주년인데 여기 대규모 열병식을 지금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열병식에 많은 어, 핵심 장비들을 동원한다고 하는데 이 기사를 오늘 어, 동아일보 국제부의 주성하 기자가 오늘 썼습니다. 주성하 기자 지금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성하 기자.
예, 안녕하십니까.
예, 그럼 결과적으로 북한이 지금 어, 이렇게 무기를 전면으로 배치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다른 일 때문에 이 무기 전면 배치 별로 실익이 없을 거다, 이런 내용인가요? 어떻습니까?
아, 예, 실익보다는 일단은 지금 그, 그 북한의 큰 주요 장비를 가진 부대들이 크게 두 가지로 지금 분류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전략 미사일 부대 이런 부대 같은 경우도 지금 평양 미림 비행장에서 어, 지금 그 열병식 준비를 하고 있는데, 미사일 같은 경우는 어, 뭐 가짜로 차에 실을 수 있지만은 미사일 운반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가짜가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이런 차들은 북한에서 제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입해 오는데 몇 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대들의 그 차량이 평양에 가 있기 때문에 미사일 부대 같은 경우는 운용하기 힘들고, 탱크나 비행기 같은 북한의 그 나름대로 쓸만한 장비 역시 어, 평양의 부대가 나눠져서 차출돼 갔는데, 문제는 부대만 간 것이 아니고 이 숙련된 그런 운전병, 탱크병들도 평양에 갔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어, 전쟁을 준비하려면 이 장비들을 다시 부대에 복귀시키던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복귀시키게 되면 열병식을 망치는 것이고요.
아, 그렇군요.
또 열병식을 준비하려고 하면 주요 알짜 병력들이 평양에 차출돼 갔기 때문에 반대로 이 저 그 부대가 지금 그 약해져 있는 상태고 전쟁을 치를 만한 형편이 못 돼서 지금 그런 딜레마에 빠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예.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쭐게요. 왜 이렇게 열병식에 어, 이렇게 목을 매는 건지 북한 내부적 사정이 있을 텐데 짧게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아, 북한이 그나마 뭐 외부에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열병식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 뭐 중국보다 규모가 크게 하라 해가지고 중국이 일만 이천 명 동원하는데 북한은 삼만 명 동원해서 지금 열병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쉽게 말해서 중국의 열병식의 국제적인 시각이 다 지금 시선이 쏠려 있는데, 북한은 중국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지만은 이 열병식 하나는 이 각 잡는 거는 중국보다 훨씬 낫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국제적인 화두를 좀 끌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주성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